일째 외출. 휴일 아침이다. 딱히 할 일도 없고 하니 마을에 나가보기로 했다. 오독 오독. <laughs> 어, 뭐지? 어, 뭐지? 깡통을 버리는 쓰레기통이 있다. 이걸 회수하는 사람은 큰일이겠다. 시금은 얼마일까? 그런 걸 왜 궁금해? 자동 판매기는 여러 회사의 음료를 판매하고 있다. 잠깐, 나 옷 벗고 있다고? 아니 아니야, 장비를 벗는다 말고. 옷 입히고 됐어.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 들어갈 필요는 없다는데? 아, 설마 저기 안쪽에 그 여자애가 또 있는 건가? 어, 있다! 이번엔 옷을 입었어요.
오늘도 왔네, 코지로. 혹시 내가 있는 걸 기대하고 있었어?
아, 그, 딱히 그런 건 아니거든? 춘춘.
뭐, 심심했으니까 그런 건 아무래도 좋지만. 배고프다. 코지로, 배 안 고파? 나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사줄게.
정말? 코지로 눈치 빠르네.
에, 무조건 뭔가를 사주세요. 김치, 김치.
오늘도 맑아서 다행이야. 이런 멋진 하늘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씻겨나간다고 해야 하나? 하늘을 향해 외치고 싶어져. 좋은 날씨네, 그치? 이렇게.
무슨 의미임?
코지로는 그다지 티비 안 보는구나. 광고에서 많이 하는 건데 어째선지 귀에 익잖아. 티비는 세뇌 효과가 있는 걸지도 몰라. 음, 역시 거기까지는 영향이 없다고 믿고 싶어.
어? 네 가슴과 같은 고속도로야.
저기, 코지로, 농담은 그만두고 슬슬 밥 먹으러 갈까? 음, 나 배고파 죽겠는데. 이 배고픔은 코지로가 맛있는 걸 사줘야 사라질 것 같은데. 그치? 괜찮지?
밤에 갚아라. 안 그러면 어 고속도로로 확.
응, 알았으니까 가자. 저 가게가 좋을 것 같아. 빨리 가볼까?
<laughs> 욕하지 마. <laughs> 욕하지 말아주세요. 예, 캐릭터가 아무리 나빠 보여도
어, 역시 이 가게가 좋다니까. 요리가 엄청 많잖아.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뭐, 하지만 나는 평소처럼 라멘이지만.
돼지 같은 년.
코지로는 뭐로 할래?
어, 카레라이스라던가 튀김우동이라던가. 어, 난 튀김우동. 같은 걸로 먹지 않는다. 우리들은 같이 밥을 먹었, 아니, 라면을 먹었다.
그 라면이 맞는 거야?
그냥 묵묵히 라면을 먹고 있었던 것 뿐이지만 리카나는 굉장히 즐거워 보였다.
잘 먹었어, 코지로. 한낮에 먹는 라멘도 어떨까 생각했는데 의외로 팍팍 입에 들어가네. 코지로, 이후에 뭔가 약속 같은 거 있어?
어, 초콜릿을 받아야 돼. 오십 개나. 아, 사수형님 초콜릿 오십 개 고맙습니다. 어, 딱히.
<laughs> 역시 그렇군. 그럼 오늘은 말이야. 내가 지금 마음에 든 커피숍에 데려가 줄게. 내가 쏘는 걸로.
쏜다고? 뭐, 지금 뭐라고 했지?
그래, 내가 한턱 쏘는 건 별로 없으니까 너님 최고라고 불러줘.
바닷속 해초님 스티커 한 개 고맙습니다.
귀중한 체험을 할 수 있으니 좀 더 기뻐하는 게 어때? 그렇게 되었으니까 난 조금 천천히 돌아갈게.
미츠님 초콜릿 열 개 고맙습니다.
일단 해산하고 또 벤치에서 만나.
<laughs> 해산했는데 다시 집으로 가, 간 거야? 저장하자.
도끼는 전국 공통의 세이브 포인트. 세이브할 도끼?
어? 아, 오이다 응다. 얘기해볼까요?
오, 제대로 왔네, 코지로. 그럼 출발이야. 내가 소개하는 가게니까 기대하라고.
야, 커피숍에 온다며? 여기 어디야?
어, 어, 매일이 휴일이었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인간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말이야. 마음대로 굴러가지 않는단 말이지.
안 알려줘. 치소님 스티커 한 개 고맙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면 언젠가 그 경험이 나에게 돌아온다고 나는 그렇게 믿고 있어. 그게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코지로도, 아니 초콜릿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치소님 초콜릿 열 개 고맙습니다. 이게 갑자기 뭐라는 거야? 무슨 초콜릿 얘기를 해? 오, 카페숍?
도착했어, 코지로. 가게 참 멋지지? 꽤 숨겨진 장소야, 여기.
아, 좋다고 생각해.
그렇지? 데려온 보람이 있네.
너무 가까워.
인테리어도 꽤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어때?
어서오세요.
어, 어?
주문을 정해주시고 불러주세요!
어...
야, 들어가기 힘든 가게다. 왜 이렇게 박력이 쩌냐, 알바생이.
역시 그렇게 생각해? 나도 말이야, 여기 처음 왔을 때 이렇게 웨이터가 있어서 조금 그랬었어. 하지만 봐봐, 이렇게나 합리적이야.
메뉴에 눈을 돌리니 의외로 저렴한 가격이 쓰여있다. 삼만 구천팔백 원!
그치. 의외로 외관만 보는 게 아니구나 하고 생각했어. 조금 놀랐지? 얼굴에 다 드러난다고. <laughs> 그럼 나는 밀피오레로.
메뉴 정하는 거 참 쉽죠? 레골라옹님 고맙습니다. 어, 왜 그래?
저기, 코지로. 내가 어째서 학교를 그만두었는지 알고 싶지? 특별히 알려줄게. 안 알려줘.
인연이 구라를 쳐! 야이씨!
때리지 마! 우리 아빠가 말이야. 계속 빚에 시달렸어. 나한테 매일 화, 화풀이하는 일상이었는데 오빠가 자살하고 나서 상황은 더 악화되었어. 엄마가 집을 나간 것도 이해가 가. 나도 도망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아빠 혼자선 아무것도 못하잖아. 어쩔 수 없이 같이 지내는 날들이 얼마간 계속 흐르고 있었는데
레골라옹님 스티커 한 개로
확 때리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빠가 자살해버린 거야.
코알라님 별풍선 네 개, 질주님 여덟 개 고맙습니다.
정말 놀랐어. 돌아오니 집에 아무도 없더라고. 아, 이걸로 나는 자유의 몸이 되었구나 하고 생각했지.
레골라옹님 초콜릿 다섯 개 고맙습니다.
하지만 그걸로는 끝나지 않았어.
레골라옹님, 아, 그만 써! 레골라옹! 내가 더빙을 못하잖아! 고맙습니다.
아빠는 사채업자에게 돈을 빌린 모양이야. 전부 내가 떠맡기게 되어버렸다고. 엄청 민폐라고. 내 빚도 아닌데 말이야. 어째서 내가 이런 꼴을? 하고 생각했어. 그리고 좀 있으면 곧바로 집까지 쳐들어올 테니 그 전에 여러 가지 정리해두려고.
빚 갚는 거 도와줄게.
어떻게든 된다면 고생하지 않아. 일억 가까이 있는 빚인데 어떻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빚이란 건 그렇게 쉬워 보이는 게 아니라고! 뭐, 코지로에겐 미안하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말이야, 혼자로, 혼자서 살아가기로 했어.
어, 생겨요. 예, 빚, 빚, 빚 다 갚을 수 있습니다. 생겨요. 예, 고맙습니다. 노벨의 제자님. <laughs> 빚 생겨요. <laughs> 그 이후 우리들은 이야기도 없이 가게를 뒤로 했다. 아니, 커피숍에 가가지고, 어? 커피를 먹었는데 갑자기 진지한 얘기가 <laughs> 저런 얘기였다니.
완전 깜깜하네.
그리고 그 일반인 코스프레.
그럼 잘 가. 나는 이쪽이니까. 다음에 봐.
오늘은 여러 곳을 돌아다녀서 정말 오모시로이했다. 리카나의 심경과 가정사정은 꽤나 복잡한 모양이다. 내일은 어떤 하루가 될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아, 아, 리카나짱 라면 먹으러 가버려! 삼 일째 교통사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는 아침이다. 오늘도 리카나가 있을지도 모른다. 로디님 스티커 한 개 선물 고맙고요. 어, 얀하펜치노님 다섯 개 고맙습니다. 나는 마을로 가보기로 했다.
나나나나나나나 마을 마을.
편의점 가보자. 편의점 왜 끝까지 안 가죠? 어, 어, 저 밑에 뭐지 이건? 안 내려가지네. 내려갈 수 없게 만들어놨네. 아, 칼바이스님 아홉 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장, 저장. 아유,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 없다.
냐옹, 냐옹, 냐옹,
멍무님 아홉 개 고맙습니다.
냐옹,
오늘도 벤치에 리카나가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냐옹,
거기엔 리카나는 없었다.
냐옹, 냐옹. 대나무 헬리콥터!
아니, 이놈이! 리카나가 없었다면, 없다면 나는, 그래. 나는 하고 싶은 것이 해야만 하는 것이 없는 것이다. 뭔 말이야? 그저 어째선지 리카나가 가고 싶은 곳에 같이 어울린 것뿐. 하지만 그것은 나에게 있어선 소중한 시간이었다. 다녀왔습니다! 뭐랄까. 야한 만화를 읽을까? 야한 티비를 볼까? 야한 공부를 할까? 어, 뭘 해도 뭔가, 아, 뭘 해도. 까만김님 다섯 개 고맙습니다. 음, 티비를 봐야겠어. 재밌는 방송은 하지 않지만 야한 티비를 보자. 어, 야메테! 뭐라도 하지 않으면 우울해지니까. 존나 재미없네. 갑자기 열중해버렸다. 아, 존나 재밌어! 정신을 차리고 보니 이미 해도 지고 있다. 편의점이라도 갈까?
아니,
초콜릿 다섯 개 고맙습니다. 질주님 별풍선 두 개! 천사백 번째 팬클럽 어서오세요. 편의점에 가는 도중 보고 싶지 않은 것과 만나고 말았다. 누구? 교통사고인 것 같다.
고기고기님 안녕.
안녕하세요. 단독 사고인가? 어, 어?